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달빛천사, 신의 괴도 잔느로 유명한 만화가 타네무라 아리나의 세 번째 장편 연재 만화이며 원제 만화를 찾아서를 투니버스에서 달빛 천사로 localizing하여 방영했습니다. 제목만 들어보면 긴 머리 높이 묶고 요술봉 휘두르며 정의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을 만화 같지만 그 실상은 성대종양에 걸린 소녀가 1년 뒤 죽는다는 시한부 선고를 받고 남은 1년 동안 가수의 꿈을 이뤄나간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원작의 연재 4회 만에 이른 애니화가 결정되어 만화판과 애니판의 내용이 설정만 같은 다른 작품 수준으로 주 시청 연령층을 아동으로 잡고 만든 애니판과는 달리 청소년 혹은 그 이상을 타깃으로 잡은 원작의 내용은 상당히 절망적이고 처참하기 그지없는데요. 오늘은 달빛천사 애니판의 스토리, 결말과 원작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을 낳던 도중 돌아가시고 그로부터 1년 뒤 아버지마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시며 보육원에서의 불우한 유년기 시절을 보낸 소녀 루나. 그때마다 힘이 되어줬던 건 마찬가지로 보육원에서 자란 사쿠라이 H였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H는 미국으로 입양을 가게 되고 루나 또한 외할머니와 함께 살게 되며 둘은 헤어지게 되는데요. 이때 두 사람은 어떤 한 가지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년 뒤 가수가 되기 위해 지원했던 1차 서류 심사에 합격한 루나는 오디션을 보러 가려 하지만 담당 의사인 프리스의 만류와 점점 악화되어가는 성대 종양으로 어쩔 수 없이 다음을 기약하며 오디션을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 루나의 앞에 두 명의 저승사자 타토와 멜로니가 나타나게 되고 본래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아야 하는 사신이지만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루나에게는 모습이 보이며 때문에 타토와 멜로니는 자신들이 루나에게 오게 된 이유를 밝히게 됩니다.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명계의 책에는 그 사람의 정해진 수명과 죽음을 앞당기거나 미루는 사건에 대한 예언이 쓰여지고 사신의 임무는 인간을 정해진 시기에 죽게 하는 것인데 본래라면 1년 뒤여야 할 루나의 죽음이 누군가에 의해 앞당겨지거나 밀리는 트러블이 생겨 이를 저지하기 위해 파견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시간이 1년밖에 남지 않았음을 알게 된 루나는 과거 H와 나눴던 약속을 떠올리게 되고
루나, 약속해. 다음에 만날 땐 난 천문학자, 그리고 루난 가수. 응?
얼마 남지 않은 시간 H를 다시 만나기 위해 가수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점점 악화되어가는 성대 종양과 나이 제한이 있는 오디션에 나이를 속여 지원한 루나는 오디션조차 보지 못할 위기에 처하고, 때문에 이승에 미련이 남아 유령이 될 것을 걱정한 타토는 루나를 16세로 변신시켜주게 되고, 탈락할 것을 예상하고 도와준 타토의 생각과는 달리 오디션에 합격하게 됩니다. 이후 풀문이라는 예명의 가수로 데뷔한 루나는 다시 한번 H를 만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타토는 그런 루나에게 조금씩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뒷면에는 예전부터 타토를 짝사랑하고 있던 멜로니가 있었죠. 그리고 루나는 수없는 노력 끝에 그토록 찾아 헤매던 H와 다시 한번 만날 수 있게 되는데,
네 열심인 모습도, 한결같은 마음도.
그것은 H가 아닌
우리 H는 2년 전에 세상을 떠났어.
이미 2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H의 사진이었습니다. 때문에 루나는 더 이상 노래하지 않기로 하며 눈 오는 겨울날 H의 묘비에서 영원히 깨어나지 않길 기도하며 눈을 감습니다.
여기서 잠들면 그럼 틀림없이 눈을 떴을 땐 오빠가 곁에 있을 거야.
하지만 이를 발견한 타토가 루나를 억지로 되돌려 놓지만 루나는 이미 모든 것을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타토는 이런 루나를 보며 비슷했던 자신의 전생을 떠올리게 되는데, 사신은 자신의 과거를 기억해내면 사신으로서 죽음을 맞이하고 유령이 되어 영원히 이승을 떠돌게 되고 마는데요. 때문에 이런 둘 사이에서 괴로워하던 멜로니는 과거 자신의 파트너였던 사신 이즈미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꽤나 뒤틀린 성격이었던 이즈미는 루나를 부추겨 자살까지 몰고 가게 되고, 이런 루나를 되돌려 놓고자 타토는 유령이 될 것을 각오하고 루나와 비슷했던 자신의 과거를 말해주게 됩니다. 루나와 같은 성대 종양으로 가수로서의 죽음을 맞이하고 방황하던 인생을 살아왔던 타토. 이야기를 전부 듣게 된 루나는 다시 노래할 것을 결심하고,
슬픔이라는 건 선명해 오는 네 하얀 미소 어느새 굳어져 버린
시간은 흘러 풀문의 마지막 콘서트이자 루나의 수술과 죽음이 예정된 당일, 그저 한계까지 버텨오던 타토는 결국 루나의 콘서트 도중 사신으로서 죽음을 맞이하고,
소중한 우리의 다짐도 서랍 속 사진에 혼자 울고 있겠죠.
홀로 남은 멜로니는 타토가 지키고자 했던 루나를 덮쳐오는 죽음의 그림자를 온몸으로 막아내고 가장 쓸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대의 마음
그렇습니다. 달빛 천사 1화에 언급됐던 루나의 죽음을 막는 자. 그것은 이 사태를 막기 위해 파견된 사신 타토와 멜로니 본인들이었던 것입니다. 이후 콘서트를 무사히 마친 루나는 수술을 받게 되고 소멸했던 타토와 멜로니는 누군가의 부름을 받고 눈을 뜨게 되는데요. 타토와 멜로니를 부른 존재는 저승사자의 규칙을 어긴 둘을 처벌하겠다고 말하며 결국 루나의 죽음 또한 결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 타토는 루나 대신 자신이 대가를 치르겠다 말하고 쓰러지며 타토를 짝사랑하는 멜로니는 그런 타토 대신 자신의 희생을 각오합니다. 그리고 긴 수술 후 잠에서 깨어나는 루나.
멜로니 가지 말아요. 안 돼! 가면 안 돼요!
루나,
루나.
정신이 들었구나. 다행이야.
시간은 흘러 퇴원을 하게 된 루나의 앞에 웬 토끼 인형 하나가 나타나는데요. 어딘가 따라오라는 듯이 날아가 버리는 토끼 인형. 이것이 멜로니임을 직감한 루나는 열심히 토끼 인형을 쫓아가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그 성품을 인정받아 천사가 된 멜로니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신으로서 죽음을 맞이하고 다시 한번 인간으로서 기회를 얻어 살아가는 타토가 있었으며
잘 있어.
멜로니는 이 둘을 이어주고 떠나며
멜로니?
애니메이션 달빛 천사는 끝이 나게 됩니다. 여기서 원작에서만 나오는 이야기들로 설명을 보태자면 사신은 모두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내던졌던 인간으로 자살이라는 죄를 대가로 사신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생전 멜로니는 루나의 할머니와 가장 친한 친구였으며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친구에게 빼앗겼다는 오해와 강제로 맺은 약혼자에게 나쁜 일을 당한 배신감으로 인해 칼로 손목을 그어 자살했던 소녀였으며 성대종양 수술로 목소리를 잃은 가수였던 타토는 자신의 수술을 집도했던 의사의 눈앞에서 투신을 한 소년입니다. 그리고 그 의사가 바로 루나의 성대종양이 악화될까 노래를 부르지 못하게 했던 루나의 담당 의사 프리스였죠.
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타토는 죽지 못하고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었으며 그 성품을 인정받아 다시 한번 기회를 얻었을 때 이미 인간으로서 죽음을 맞이한 멜로니는 천사로, 혼수 상태였던 타토는 인간으로 다시 깨어나게 된 것입니다. 또한 타토가 가수를 꿈꾸는 루나를 도와주게 되었던 이유, 그런 루나를 응원하고 좋아하게 되었던 이유와 더불어 멜로니가 항상 누군가의 사랑을 간절히 원했던 이유는 기억하지는 못할지라도 전생의 감정이 남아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뒤틀린 성격으로 루나를 자살 직전까지 몰아넣은 사신 이즈미는 아빠가 죽고 나서 정신병에 빠진 엄마에게 학대받으며 자라온 소년으로 자신이 죽으면 엄마가 행복할 거라는 착각에 빠져 엄마의 눈앞에서 달려오는 기차에 몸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또한 루나가 그토록 찾아 헤맸지만 이미 세상을 떠난 H는 이승에 대한 미련으로 유령이 되어 항상 루나 곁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루나는 사신을 볼 수 있었고 루나를 죽음의 운명으로부터 몇 번씩이나 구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 타토와 루나가 수년 뒤 진짜 가수가 되어 같은 무대에 서고 맺어지게 되는 모습을 보며 루나의 곁을 맴돌던 유령 H는 떠나지 않으려 발버둥치지만 루나의 행복한 미소를 보고 이내 미련을 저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루나는 그런 H가 있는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도 웃어준 것 같아 라고 말하며 원작 만월을 찾아서는 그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이라면 원작의 제목에서 어떠한 복선을 찾으셨을 텐데요. 주인공의 이름은 달의 여신인 루나, 가수 활동을 하는 루나의 예명은 보름달 혹은 만월을 뜻하는 풀문. 또한 우리가 알다시피 다른 여러 형태를 거쳐 다시 원래의 형태인 보름달로 돌아오는데요. 마찬가지로 애니메이션에서는 1기 엔딩곡이었던 New Future가 마지막 화의 엔딩곡으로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되며 이는 시작과 끝이 이어진 달의 주기처럼 죽음의 운명으로부터 벗어난 루나, 다시 기회를 얻은 타토, 그리고 천사가 된 멜로니의 새로운 시작을 뜻하는 복선이었던 것입니다. 여담으로 멜로니와 타토가 저승사자 주제에 이런 귀여운 옷차림을 하고 있는 이유는
이건 소아과라서 그래.
어린아이들의 영혼을 걷어가는 사신계의 소아과이기 때문입니다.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 내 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